네, 안녕하십니까? 안전하십니까? 안전하세요? 안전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임경택입니다. 제가 지금 들어오면서 어떻게 인사했죠? 네, 안전하세요 라고 인사했죠. 우리가 보통 인사말로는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를 하죠. 예, 여기서 이 안녕이라는 말이 편안할 안, 편안할 영 한자어를 쓰고 있는데요. 저는 완전하게, 완벽하게 편안하다라는 안전하세요라는 인사를 여러분께 해드리는 걸로 시작을 하고 싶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인사를 해볼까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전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어떤 책에 보니까요, 심리학자 어니 젤린스키의 모르고 사는 즐거움이라는 책에 보니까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걱정 중에서 단 사 퍼센트, 단 사 퍼센트만이 우리가 바꿔놓을 수 있는 미래에 대한 걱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꼭 해야만 하는 걱정이 단지 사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말이죠. 사 퍼센트의 걱정. 여러분들은 그 사 퍼센트의 걱정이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그 사 퍼센트의 걱정을 안전, 건강, 생명에 대한 걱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은 제가 이 자리에 나온 이유가 여러분들이 정말 꼭 하셔야만 하는 걱정, 제대로 된 걱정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지난 삼십 년 이상 고용노동부와 저희 안전보건공단이 추진한 각종 산재 예방 사업의, 어, 사업과 더불어서 사업주와 근로자의 자율적 안전보건 활동 참여로 재해자 수나 사망자 수 등의 재해 지표는 점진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산업재해 지표는 다른 선진 외국에 비해서 상당히 열악한 수준입니다. 이러한 산업재해로 인한 피해는 매일 다섯 명이라는 근로자의 귀수, 귀중한 목숨이 하루에 다섯 명이 목숨을 잃는 이런 현실을 낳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하루 다섯 명이라고 하면 뭐 별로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 다섯 명의 근로자가 내 남편, 나의 아내, 나의 자식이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겠습니까?
저는 바로 저희와 같이 바로 이 단 한 명의 근로자의 목숨이라도 지켜내야만 한다는 당위성이 바로 여기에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길을 가시다가 또는 운전을 하시다가 이 표, 이런 표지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바로 산업 현장에서 사용되는 화학물질에 대한 경고 표지입니다. 유해한 산업화학물질의 효율적인 관리를 위해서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금지물질, 허가물질, 관리대상물질, 특별관리대상물질 등으로 구분해서 관리하고 있고요. 이런 정보를 담은 유해성, 위험성 표지를 작업장에 부착하고 어, 물질안전보건자료라는 정보를 시트로 작성하고 작업장에 비치하고 근로자들에게 교육함으로써 근로자들이 그 화학물질에 대한 유해성, 위험성을 좀 더 쉽게 잘 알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화학물질은 크게 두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보시는 바와 같이 과일이나 채소 등 자연 상태로 존재하거나 자연 상태의 물질로서 추출, 정제하여 얻게 되는 천연 화학물질이 되겠고요. 두 번째는 합성고무나 플라스틱 제품, 각종 생활화학 제품과 같이 원소 또는 화합물을 섞거나 인위적으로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얻게 되는 인공화학물질이 있습니다. 가습기 살균제 등 생활화학 제품은 인간이 만들어낸 인공화학물질입니다. 이처럼 화학물질은 지구상의 모든 것을 구성하는 기본 요소이자 생활용품의 원료로서 우리 생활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화학물질은 우리 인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천연화학물질이라고 전부 무해하고 인공화학물질이라고 무조건 유해한 것일까요? 우리 주위에는 여러 가지 유해 위험한 화학물질들이 상당히 많이 존재하는데요. 쉽게 이야기해서 최근에 여러분들께서 잘 아실 만한 이야기로 앞서 언급해드렸던 가습기 살균제, 정말 큰 사건이었죠. 그 이유는 가습기 살균제에 함유된 특정 성분이 인체에 일으키는 유해한 작용들과의 인과관계를 입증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설마 하는 마음으로 무시, 그저 무심코 사용했던 그 화학물질로 인해서 이런 큰 사고로 이어진 것을 보면 앞으로 우리가 이런 화학물질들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화학물질의 안전을 그저 남의 일로만 치부한다면 그런 우리의 무관심이 제이의 가습기 살균제 사태를 또 불러오지 않으리라는 법이 없을 것입니다. 독성학의 아버지라 불리는 파라셀수스는요, 모든 물질은 독이며 독이 없는 물질은 없다. 단지 그 용량이 독성을 띠지 할, 않게 할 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무리 무해한 물질이라고 해도 과량의 물질에 노출이 되면 반드시 그 유해성을 갖게 된다는 말이죠. 반대로 유독한 물질이라도 적정량이 투여가 되면 사람에게 유용한 효과를 볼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예를 들자면 셀레늄과 같은 미량 원소가 그렇습니다. 산업 현장에서는요, 셀레늄이 사람에게 독성을 나타낸다는 보고가 있었고요. 셀레늄이 고농도로 축적된 식물을 먹은 동물에서 병이 걸렸다는 보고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오십사 년에 처음으로 미생물에서 특정한 생물학적 기능을 셀레늄이 한다는 것이 발견되었고요. 천구백오십칠 년에는 미량의 셀레늄이 포유류에 필수적이라는 사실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드시고 계시는 비타민에도 미량의 셀레늄이 들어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사건들의 인과관계, 즉 직업성 암과 유해물질과의 관계를 밝혀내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근로자가 취급하고 사회적 이슈가 되고 있는 물질들을 선정해서요, 흡입 독성이라든가 저농도 장기 노출로 인한 만성 발암성 연구 등을 통해 그 화학물질의 유해성을 규명하고자 하는 것이 저의 역할입니다. 또한 구체적으로 제가 연구하고 있는 분야는 이런 화학물질들이 직업성 암, 암 예방에 기초가 되는 화학물질의 세포 내 유전자 변이에 미치는 영향과 그 기전에 대한 유전독성 연구가 제가 하고 있는 일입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에서 사망 원인으로 암이 차지하는 비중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요. 또한 여러 가지 원인으로 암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직업적 노출은 그중 일부의 암의 발생의 원인이 되었을 것입니다. 문헌에서는 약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가 직업으로 인한 암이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 퍼센트의 걱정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바로 그래서 저희의 연구가 꼭 필요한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미국 산업안전보건연구원에서는요, 모든 암의 사 퍼센트 정도가, 사 퍼센트 정도가 작업 환경에서 발생한 것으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런 보고들을 우리나라에 적용을 해보면요, 이론적으로는요, 적어도 일 년에 이천 명 이상이 직업성 암으로 사망을 한다는 것이 됩니다. 작년 이천십육 년 산업재해 중 직업 관련 질병 발생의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진폐, 난청, 유기화합물 중독과 더불어 직업성 암의 발생이 그 질병 발생자가 증가되었고요. 질병 사망자의 경우에도 뇌심혈관 질환, 유기화합물 중독, 직업성 암에서 사망자가 증가했습니다. 화학물질로 인한 직업병, 특히 직업성 암의 예방이 왜 중요한지를 극명하게 보여주는 통계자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화두가 되고 있는 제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해서요, 정보통신기술이라든가 사물인터넷 관련된 융복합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저희 산업안전보건 분야에서도 미래 산업에 대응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의 변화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 화학물질이라고 말씀드릴 것 같으면 반도체나 전자기기, 자동차 등 대부분의 첨단 산업에 사용되는 희토류 물질을 대표적인 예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과연 우리는 앞으로 이 희토류 물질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을까요? 희토류 물질은 과연 안전할까요? 혹시 이 희토류 물질로 인해서 미래의 우리 근로자들이 직업성 암을 일으키지는 않을까요? 이런 걸 제가 연구하고 있고 미래에도 우리 근로자들을, 바로 여러분들을 보호하고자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 쓸데없는 걱정을 하기보다는 꼭 해야만 하는 걱정, 그런 걱정들로부터 근로자들을, 우리 국민들을 자유롭게 해주는 일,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을 만드는 일이 바로 저와 저희 안전보건공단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는 연구들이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드는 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장애를 안고 살아가는 저는 언제나 부모님께 그저 걱정거리입니다. 어머니께서는 언제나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어려, 너의 어려움을 반드시 기필코 이겨내서 이 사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라고요. 뒤돌아보면 저희 어머니는 제가 장애를 이겨내고 이 사회의 한 일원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누구보다 강하게 키우셨습니다.
초등학교에 입학할 때에도, 힘들었던 대학원 생활로 쓰러졌을 때에도 어머니는 저에게 한편으로는 가장 든든한 후원자이자 또 한편으로는 냉정한 트레이너이셨습니다. 헬렌 켈러에게 설리반 선생님이 있었듯 저에게는 저희 어머니가 계셨던 것이지요. 그렇게 걱정만 하시던 저희 어머니가 제가 이 강연을 준비하는 중에 제가 이 자리에 나오는 것을 끝내 보시지 못하고 이 주 전에 하늘의 별이 되어 가셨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저는 안전을 걱정하시던 어머니의 마음을 잊지 않으려 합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연구하려 합니다. 누구의 가족이더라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소중한 존재이니까요. 안전이 없다면 행복도 없으니까요. 누구도, 그 누구도 일하다가 건강을 잃지 않는 세상을 꿈꿉니다. 이런 저의 꿈이 저를 통해 이루고자 하셨던 저희 어머니의 꿈이기도 합니다. 저는 유해화학물질로부터 우리 근로자들을 지키는 것이 제 사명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화학물질 걱정 없이 안심하고 일할 수 있는 안전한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무엇인지요? 환경보다 개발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셨습니까? 건강보다 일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안전보다 돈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겠습니까? 이제 여러분도 저와 함께 여러분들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고귀한 안전과 건강을 먼저 채워나가지 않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